반갑습니다. 저는 그 사랑과 꿈의 교회라고 아산과 포항에서 개척을 하다가 주님께서 선교를 해외 선교하라고 말씀하셔서 지금 계속 선교하고 있는데 굉장히 좀 선교 후에 후유증이 많았어요. 이게 가슴이 많이 아프고, 예, <laughs> 가슴에 통증이 너무 심했어요.
좀 크게 해주셔야 돼요.
너무 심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. 막 통증이 이렇게 막 쫙, 이게 쫙, 뭔가 이게, 칼날이 쫙 찢어지는 것처럼 이 통증이 심했는데, 첫째 날 와서, 이 목사님 집회하실 때 이렇게 불, 강력한 이렇게 큰 뭐 이렇게 공보다도 더 큰 그런 성령의 빨간 불이 딱 가슴으로 확 들어오면서 이게 치유가 되더라고요. 네, 굉장히 시원했어요. 지금은 아프지도 않고 날아갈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임재하면서 이렇게 춤을 추고 이렇게 찬송을 많이 부르면서 이렇게 탁 쓰러지잖아요. 쓰러지면 주님께서 빨간 불로 막 사방이 빨간 불로 강력한 임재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쫙 흐르면서 이게 신유가 오는 것 같아요. 신유. 예, 이게 병을 치료하는 은사, 잘은 모르지만 맞는가 모르겠는데 이 신유가 오는 것 같고, 이렇게 주님께서 여기 뭐 이렇게 강력한 뭔가 쇠뭉치 같은 걸 양팔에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무겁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때는 하얀 불로 이렇게 또 이렇게 임하셔가지고 강력하게 임하시고, 지금 막 때때로는 다리도 아프고 금식하면서 이렇게 배도 아픈데, 목사님께서 이렇게, 저는 금식을 잘 못해요. 뭐 이렇게 20일 금식 이렇게 하지도 못하는데 목사님께서 안수를 해주니까 굉장히 씻은 듯이 나아서 금식이 좀 굉장히 수월하다는 걸 느끼고, 그 다음 치유가, 금식을 하니까 치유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. 다리도, 예, 다리 무릎 관절이 좀 안 좋아요. 살이 좀 찌더라고요. 그리고 살이 찌니까 금식하니까 살이 빠지고 또 막 이렇게 움직이고, 목사님이 강력한 불을 넣어주시니까 이 양쪽 무릎 관절이 치유가 됐어요. 예, 치유가 되고, 그 다음에 뭐 배도 아프고 뭐 이래 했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사소하게 치유가 되고, 또 이렇게 한 번씩 또 임재하면 또 새파란 불이 또 주님께서 이렇게 막 임재하셔가지고 새파란 불을 빨간 불로 넣어주셨다가 하얀 불로 넣어주셨다가 새파란, 뭐가 뭔지는 잘 몰라도 다 받으면 좋겠죠. 예, 받으셔갖고 주님의 큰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드립니다.